마샬 액톤3 최적 2TB 외장 SSD 속도 비교, 키오시아, 샌디스크, 삼성 제품 분석. 5위입니다. 키오시아 플러스 G2 외장 SSD 2TB로 저장 공간 걱정 끝. 빠른 속도와 넉넉한 용량을 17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샌디스크 외장 SSD 2TB로 넉넉한 저장 공간을 확보하세요. USB 3.2 Gen2로 빠른 전송 속도를 경험하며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3위입니다. 샌디스크 외장 SSD로 저장 공간 걱정 끝. 넉넉한 2TB 용량과 뛰어난 방수, 방진 기능, 산뜻한 스카이블루 색상까지. 할인 혜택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2TB 외장 SSD, 놀라운 속도와 넉넉한 용량을 갖췄어요. 공식 인증된 삼성 정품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파우치까지 더해져 휴대도 편리합니다. 1위입니다. 샌디스크 외장 SSD 2TB. 놀라운 속도와 넉넉한 용량을 39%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